안녕! 오늘은 저의 겨울 쇼핑 하울 영상입니다. 요즘에 블랙 프라이데이다 뭐다 해서 할인도 엄청 많이 하고 예쁜 겨울 신상들도 진짜 많이 나왔잖아요. 가을 끝 무렵부터 지금까지 열심히 사모은 겨울 아이템들이 지금 엄청 많아요. 가방도 있고 옷도 있고 제가 산 것도 있고 브랜드에서 선물로 보내주신 것도 있고 해서 그중에서 몇 가지 추려서 갖고 와봤어요. 아, 근데 뭐부터 해야 되지? 일단은 최근에 가장 문의가 많았던 거 먼저 해볼게요. 이 옷, 이거는 제가 가장 최근에 산 겨울 쇼핑템이에요. 시엔느의 홀리데이 신상인데 올라온 거 보고 너무 반해서 보자마자 사버린 제품입니다. 일단 컬러가 여기가 좀 밝아서 화면에서는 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쨍한 청록색 컬러예요. 가운데 귀엽게 브라운 하트도 있어서 제가 이 룩으로 인스타에도 업로드를 했더니 그때 입고 있었던 착장에 대해서 되게 문의를 많이 주셨어요. 길이는 엉덩이를 가리는 기장까지는 아니고 딱 적당한 기장감이고요. 근데 다만 살짝 털이 뽀송뽀송 올라오는 원단인데 까실거리는 거 좀 예민하신 분들한테는 좀 까실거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안에 이너를 안 입고 입기에는 저도 좀 까실거리고 꼭 이제 긴팔 히트텍 같은 거를 입고 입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니면 목폴라티 같은 거? 아, 그리고 같이 입었던 이 바지에 대해서도 문의를 많이 주셨었는데 요거는 후리스 재질이거든요. 엘리오티에서 또 겨울 신상 선물로 보내주신 것 중에 하나였는데 올 겨울 교복 바지로 입고 있는 바지입니다. 아우터 두 개 또 보여드리면 이거는 언니랑 저랑 또 같이 입으라고 보내주신 거라서 얇은 패딩이에요. 여기 목 부분이랑 소매 부분도 접으면 코듀로이 포인트가 있어서 저희가 워낙 이런 옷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언니가 이 색깔이 좀 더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긴 한데 요즘 같은 추운 날씨에 밖에 나갈 때 입기에는 약간 얇은 감이 있어요. 이거랑도 완전 찰떡이잖아. 요새는 언제 입냐면 저희 집이 좀 춥거든요. 근데 집에서 일할 때 위에다가 이제 걸치고 일을 한다거나 회사 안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은 안에서 입는 이너로 지금은 괜찮을 것 같고 이제 봄부터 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굉장히 얇고 가벼운 패딩입니다. 또 엄청 많은 분들이 물어봐 주셨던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입었던 가디건. 이것도 제가 보자마자 반해서 산 건데 노컨텐츠라는 브랜드의 가디건이거든요. bulky하고 두꺼운 짜임의 니트고 포인트가 하늘색으로 들어가 있는 게 너무 예뻐서 샀어요. 제가 원래 노컨텐츠라는 브랜드를 진짜 좋아하는데 유니크한 디자인도 많고 컬러감을 또 엄청 제가 좋아하는 컬러풀한 스타일로 잘 뽑으시거든요. 같이 구매한 게 짠! 이 바지를 샀는데 이렇게 편안하게 고무줄 바지로 되어 있고 색깔이 상추색이에요. 저는 겨울에 이렇게 포인트가 되는 쨍한 컬러의 바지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갖고 있으면 또 은근 손이 잘 가고 되게 잘 입게 되더라고요. 두껍진 않아요. 얇은 코듀로이 재질이고 근데 아직 한 번도 못 입은 게 이게 저한테 좀 길어요. 그래서 바지 밑단을 좀 줄여야 할 것 같아요. 핏이 입어보니까 엄청 벙벙하게만 떨어지는 핏은 아니에요. 다리가 좀 얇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겨울에 또 너무 사고 싶었던 브랜드는 제가 이번 겨울에는 꼭 노르딕 패턴이 있는 가디건을 꼭 사고 싶었거든요. 그린버터라는 브랜드에서 구매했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얘는 굉장히 두껍고 보들보들한 재질의 가디건이고 구매했을 당시에 뭐 한 달은 걸린다고 써있어서 굉장히 여유를 가지고 기다려서 받은 제품입니다. 이 니트도 그렇고 얘도 겉에 하얀 털들이 이렇게 뽀송뽀송하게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제가 검정색 니트랑 같이 걸어놨는데 조금 흰색 털들이 묻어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털 빠짐이 없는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 한번 입어볼까요? 와! 이거는 그렇게 까실거리진 않네요. 여기에 빨간색 포인트가 있는 게 굉장히 겨울 같고 정말 예쁜 것 같아요. 근데 다만 뚱뚱한 니트들은 어떤 아우터를 입을지 살짝 고민이 되긴 하는데요. 저는 일부러 기장감이 많이 길지 않은 애를 선택해서 그런지 벙벙한 패딩하고 같이 입으면 따뜻하게 겨울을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린버터 아이템들의 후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처음에 배송이 와서 박스를 열었을 때 이 니트에서 굉장히 기분 좋은 그린 버터만의 향기가 나거든요. 저는 그 박스를 버리는 게 너무 아깝더라고요. 향기가 너무 좋아서. 그리고 제가 그린버터 아이템을 하나 더 샀어요. 이렇게 컬러풀한 옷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진짜 절대 안 사고는 지나칠 수가 없었던 바람막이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컬러 매치가 그냥 보자마자 완전 내 거다 싶었어요. 주황색이 들어가 있는 아이템을 보면 왠지 모르게 사게 된다고 했었잖아요. 나중에 또 그런 컬러 아이템 컨텐츠를 하게 된다면 전 두 번째로 많이 갖고 있다고 생각하는 색깔이 바로 초록색이거든요. 옷에 초록색이 멋있게 포인트로 들어가 있으면 이게 저한테는 굉장히 그 옷이 되게 센스 있어 보이게 하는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청록색, 초록색 이런 색을 버건디랑 매치한 게 저 진짜 너무 멋있다고 생각해요. 두께감이 조금 있는 바람막이 안에가 메쉬도 아니고 이렇게 면으로 되어 있는 안감이거든요. 뭐 여름에 얘 걸치기는 좀 더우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가을에 입기 좋은 바람막이인 것 같고 제가 바람막이 러버로서 정말 많은 바람막이를 집에 가지고 있는데 이게 사이즈가 프리 사이즈인데 엄청 크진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좀 작은 옷 사이즈의 아담한 체구인데 열어 입으면 굉장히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바람막이거든요. 근데 다 잠그면 여기가 엄청 조여요. 이게 또 끝에 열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끝에를 열면 좀 편해지는데 어쨌든 다 닫아 입었을 때 핏은 그렇게 예쁘지 않다? 하지만 이런 팔 이런 거는 엄청 넉넉해요. 집업해서 입지만 않으신다면 누구한테도 맞을 것 같지만 집업을 하신다면 핏이 애매할 수도 있다는 점이 살짝 단점인 것 같긴 한데 전 다시 돌아가도 이걸 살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색감이 너무 멋있기 때문에. 짠! 29cm 할인 때 구매한 This is Never That의 기모 맨투맨이에요. 제가 또 맨투맨 엄청 사잖아요. 또 이쁘게 입을 만한 기모 맨투맨이 없더라고요. 디네댓이 또 엄청 할인을 하고 있어서 샀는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제가 무려 3만 원 정도에 샀거든요. 좀 큰 사이즈를 샀는데 핏도 너무 예쁘고 색깔도 예쁘고 일단 너무 따뜻해요. 너무너무 잘 산 템이고 또 디네댓에서 할인 끝나기 전에 이런 색깔의 맨투맨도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약간 워싱된 느낌이 있는 기모 맨투맨이고 이게 여기 좀 꼬질꼬질한 건 제가 운동할 때 입은 적이 있어서 좀 꼬질한 거고요. 근데 얘보다 얘가 훨씬 더 부드럽고 포근한 느낌이 있어서 저는 얘가 더 만족스럽긴 해요. 근데 이것도 색깔 너무 예쁘죠? 디네댓에서 하나 더 샀습니다. 짠! 이거 진짜 요즘에 완전 저의 교복 후리스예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후리스가 디네댓에서 인기가 굉장히 많은 패턴이었거든요. 근데 남녀 공용이다 보니까 사이즈가 여자분들한테는 스몰이나 미디움? 뭐 이 정도 하면은 엄청 오버핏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미디움을 사야겠다 했는데 마침 들어가 보니까 미디움이 품절인 거예요. 그래서 라지로 샀는데 너무 만족스럽게 잘 입고 있어요. 오히려 라지를 사니까 안에 어떤 큰 옷을 입어도 다 커버가 되고 너무 포근하고 따뜻해서 매일매일 입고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입냐면요. 슬로우 레코드 하우스라는 브랜드의 집업 후드인데 완전 따뜻한 기모거든요. 이 후리스에 이렇게 빨간 포인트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두 개를 같이 입으면 너무너무 예뻐요. 이것도 엄청 오버핏이에요. 아우터로 입는 옷은 더 커야 된단 말이죠. 완전 세트 같지 않아요? 저는 요즘에 완전 저의 교복 룩이 이거랍니다. 요 슬로우 레코드 후드의 디네댓 후리스. 회색도 있는데 회색하고 입어도 엄청 잘 어울려요. 짜잔! 처음으로 보여드리는 건데요. 짠! 제가 예전부터 너무 갖고 싶었던 폴렌느의 심이에요. 이 심이라는 가방이 나온 이후부터 유의 깊게 봤었는데 얘는 카멜 컬러고요. 아직 한 번도 들고 나가지 않아서 안에 이렇게 채워져 있거든요. 요새 빅 백이 대세다 해서 아 이거를 큰 거를 할까 미니를 할까 엄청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가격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거든요. 근데 저는 유행보다 중요한 건 그냥 나의 삶의 행태? 내가 잘 쓰는 가방 유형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또 무거운 걸 좋아하지 않아서 짐이 많아지면 필연적으로 무거워지게 돼 있잖아요. 저는 아예 짐을 많이 만들지 않아요. 굉장히 컴팩트하게 들고 다니는 편이기 때문에. 하지만 또 너무 미니백은 얘가 절대 아니란 말이죠. 그냥 제가 들기에 딱 좋은 사이즈인 것 같아서 얘를 골랐어요.
어떤가요? 저 지금 이 룩에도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아무래도 미니다 보니까 숄더 끈의 길이가 엄청 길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라지였으면 조금 더 이렇게 여유롭게 숄더에 멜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저는 이게 컴팩트한 사이즈여서 더 잘 들 것 같습니다. 얘는 이렇게 가방이 변형이 되는 게 특징인데 이런 식으로도 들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모양이 예쁜 것 같아요. 자석이 있어서 이렇게 열고 닫는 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사실 최근에 버건디 백에 조금 빠져있기 때문에 겨울이기도 하고 해서 어두운 색을 드릴까? 버건디를 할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사계절 내내 쓸 용도로 보자면 카멜 컬러가 가장 여름에 흰 티셔츠랑도 잘 어울리고 겨울에도 무난하게 잘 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걸로 했습니다. 여기 안에 파우치까지 들어있네요. 이 안감이 약간 스웨이드로 되어 있어요. 엄청 보들보들하고 정말 마음에 듭니다. 궁금하셨던 분들은 사이즈가 참고가 되셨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선물해주신 브랜드 중에 가방이 좀 더 있는데 짠! 완전 겨울 느낌 나죠? Fill in the Blank라는 브랜드에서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이걸 고르고 언니가 이런 가방을 골랐어요. 되게 신기하게 생긴 호보백이고 저는 이제 겨울이라 좀 이렇게 뽀송뽀송한 백이 갖고 싶어서 이 패딩백 같은 느낌의 백을 골랐습니다. 너무 귀엽죠? 겨울에 이렇게 귀엽게 들고 다닐 수 있는 백이 필요했는데 제가 약간 와인색으로 염색을 했었다 보니까 이런 와인 컬러 백이 그때 당시에 많이 끌렸던 것 같아요. 언니가 왠지 애기 생기고 조금 큰 가방 위주로 보고 있어서 이런 가방을 선택하지 않았나 싶은데 이거 진짜 특이해요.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귀엽게 Fill in the Blank 로고가 들어간 하트 참이 있고요. 여기에 또 이렇게 지퍼가 있습니다. 걸쳐서 매면 멋있는 호보백이 되는 것 같아요. 짠! 이거는 아포아라는 브랜드에서 보내주셨는데 이 가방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건 언니가 너가 고르라고 해가지고 제가 골라서 받았는데 이 스웨이드랑 가죽이 같이 조합되어 있는 것도 예쁘고 제가 딱 잘 들 사이즈예요. 많이 크지도 않고 많이 작지도 않고 여기에 이렇게 주머니도 달려있어요. 로고 참이 또 달려있어요. 이거 굉장히 출근백으로도 손이 잘 갈 것 같은 컬러감과 크기와 수납력입니다. 이거 길이 조절도 가능한데 보내주신 이 길이 딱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내 옷에도 찰떡인데 이 옷이 그냥 예쁜 건가? 왜 이렇게 다 찰떡이지? 그리고 짠! 이거는 사르투라는 브랜드의 패딩백이에요. 너무 귀엽죠? 이 V자 모양도 너무 예쁘고 이게 안에 수납도 엄청 좋을 것 같아서 이거는 언니 선물용으로 받았거든요. 근데 되게 가벼워요. 이 사이즈의 패딩백 언니가 또 워낙 좋아하는 사이즈고 해가지고 되게 잘 들 것 같은데요. 근데 이것도 이 옷에 잘 어울리잖아. 아직 옷도 좀 더 소개할 게 남긴 했는데 겨울에는 보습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거는 브루케시아의 Skin Enhancer 컴팩트 쿠션인데요. 패키지 너무 예쁘지 않아요? 퍼프가 녹색이야. 너무 예쁘다. 이게 이름처럼 엄청 촉촉한 쿠션이거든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뿜어져 나올 정도로 엄청 촉촉해요. 저는 1호 페일 피치 컬러를 선택해서 쓰고 있는데 제 손등에 올려보면 겨울엔 너무 매트한 거 쓰면 막 찢어질 것 같잖아요. 근데 얘가 썼을 때 번들번들거리는 인위적인 오일광이 아니라 끈적임이 없는 되게 촉촉한 느낌이거든요. 얼굴에 올렸을 때 되게 촉촉하고 기분 좋은 그냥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데일리 쿠션으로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엄청 가볍고 얇게 밀착돼서 완전 매끈해졌죠. 톤업 선 베이스거든요. 얘도 엄청 촉촉해요. 여기서 함께 보내주신 이 귀여운 파우치에 같이 넣어서 다니고 있습니다. 파우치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패키지까지 너무 예뻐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겨울이니까 기초 제품을 또 소개 안 할 수 없죠. 이거는 저희가 한번 소개를 했었던 브랜드인데요. 이거는 제형이 되게 쫀쫀해요. 이런 쫀쫀한 제형인데 그래서 피부결을 쫀득하게 보호해줘서 겨울철에 자기 전에 바르는 용으로 완전 강추드리고 특히 메이크업 전에 얘를 사용하면은 베이스 밀착력이 완전 올라가거든요. 왜냐면 얘가 이렇게 쫀쫀한 제형이잖아요. 베이스가 착 붙어서 모찌 피부처럼 메이크업을 할 수가 있어요. 저 진짜 건조한 편이거든요. 크림도 발라도 또 건조해지고 발라도 또 건조해지고 한데 이 앰플이 되게 영양감이 있는 제형이라서 겨울철에 사용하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얘가 토너, 앰플, 크림이거든요. 이 3단계로 요즘에 나이트 케어를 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PMNN이라는 브랜드인데요. 제가 옷을 몇 개 골라봤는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기에 이렇게 원단이 이렇게 다르게 들어가 있는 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런 예쁜 색깔의 맨투맨도 보내주셨고요. 포근하고 폭닥폭닥한 후드티에 이거랑 셋업인 바지도 있습니다. 이런 바지 하나 있으면 진짜 잘 입는 거 아시죠? 안에가 기모여가지고 둘 다 엄청 따뜻할 것 같아요. 이거 입어봤는데 어때요? 이렇게 말려 올라가는 크롭 스타일이에요. 오, 너무 멋있는데요? 저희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언니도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PMNN에서 되게 감사하게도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20% 할인 쿠폰을 주신다고 하시거든요. 할인 코드를 더하면 최대 40%까지 혜택을 받으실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또 세 분께 이 스웨트셔츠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게 컬러가 두 가지가 더 있어요. 이런 컬러도 있고요. 이런 컬러도 있거든요. 댓글 남겨주신 세 분 추첨해서 각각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은 근데 제품이 많아서 좀 길어졌는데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올게요. 안녕!